부족해서 다 일도 못하고 갈 수도 있고 아무리 애를 써도 남 보기에는 실패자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우리의 사역에는 실패가 없습니다. 마지막 때 주님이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손에 드시고 큰 일을 한 사람처럼 칭찬하시고 축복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를 바랍니다. 이 영광이, 마지막 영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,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다시 한번 비밀한 소명을 회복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요. 그리고 우리의 사역 현장이 아무리 힘들어도 또 한국교회 전체적인 상황이 아무리 우리를 답답하게 만들어도 우리는 절대 낙심할 수 없다는 사실을 확인합시다. 우리의 직분이 갖고 있는 영광 때문에, 우리 직분에게 있는 능력 때문에, 우리 직분 앞에 기다려지는 미래 때문에 우리는 낙심할 수 없다는 사실을 꼭 믿고 우리 다 같이 힘을 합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 전진하고 또 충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찬송가 하나 부릅시다. 삼백오십 장 뒤에 가사가 뜰 거예요. 삼백오십 장 부르면서 다시 한번 우리를 일꾼으로 불러주신 주님 앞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우리의 소명이 흔들렸다면 다시 한번 우리의 소명이 깊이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의 터를 다시 한번 개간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나의 죄를 구세주의 넓은 사랑 감사 찬송합니다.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어 주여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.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그 은혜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. 할렐루야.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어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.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. 나를 빌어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없어. 할렐루야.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성령 주시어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.